자, 우리 갈챙이 여러분들 레하 반갑습니다. 디지몬 마스터즈 BJ 갈릴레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디마를 14년 하면서 처음으로 광고를 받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디지몬 마스터즈 무브 인터랙티브 측의 지원을 받아서 제가 광고를 찍게 됐고요. 뭐 광고도 아닙니다. 그냥 이번 이벤트에 관련해서 간단한 평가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영상을 좀 찍어달라 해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번 점핑 이벤트 또는 이번에 디지몬 새학기 이벤트가 어떤 걸 참여하면 될지, 그리고 아, 이런 디지몬들을 주구나, 그래서 갈릴레오가 그렇게 역대급 디지몬이라고 극찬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그 디지몬 마스터즈 역대급 이벤트 영상을 하고 해서 출석 코인 체크하는 거 영상 올렸었습니다. 자, 14일 동안 열심히 받아야 되는데 하루라도 빼먹게 되면 말짱 도루묵이 됐던 그 이벤트 기억나시죠? 그래서 너무 이 기간도 빠듯하고 사실상 이벤트가 시작된 날이 게임사의 그런 연장 점검도 있고 해서 어느 정도의 기간이 연장됐으면 좋겠다라는 영상도 제가 얼마 전에 올렸습니다. 다 제목도 기억나시죠? 디 마에스트로님 꼭 봐주세요 해가 하트까지 붙였었는데, 제가 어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3월 9일이죠. 3월 9일 토요일 날에 직접 디 마에스트로님이 제 방송에 오셔서 해당 내용 인지를 했고 다음 주 중으로 내부 회의를 해서 결과를 말씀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사실상 개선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방송까지 오셔서 해주실 정도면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분명히 노력을 하셔서 이렇게 유저분들이 최대한 많이 이벤트를 즐길 수 있게 바꿔줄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인지하시고 제가 그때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하루라도 들어오셔가지고 꼬박꼬박 출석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오랜만에 디마에 오셨고, 그리고 뉴비분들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만 하셔도 아마 크게 손해는 안 볼 것이고 아마 웬만한 이벤트는 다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 일단 디마에 들어오시게 되면 단축키 1을 눌러주십시오. 1일 출석부 이벤트 들어가셔서 새학기 기념 가셔서 수령 눌러주시면 되고, 이게 제일 중요하죠 지금 여러분들. 자, 이걸 하면 뭐가 좋냐, 대체 이 14일 동안 참여하게 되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상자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상자를 바꾸게 되면 거기서 운 좋으면 5액 또는 지디 밀레니엄몬 해가지고 정말 종격급 디지몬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그냥 열심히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만 일단 지금 하셔도 크게 손해는 없는데, 이거 말고도 사실 숨겨진 이벤트들이 너무 많아요. 좋은 이벤트들이 많은데 조금 이 이벤트 하나 때문에 묻히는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운데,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다크네스 바그라몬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다크네스 바그라몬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고 반대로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다크네스 바그라몬이라고 해서 이제 디지몬 크로스워즈에 나왔던 디지몬인데, 이 디지몬이 지금 디지몬 마스터즈에서는 종결급 바이러스 디지몬으로 뽑힙니다. 다 종결이라는 말이 붙을 정도면 아주 좋은 디지몬이겠죠. 이 디지몬도 일주일만 하면은 얻을 수 있어요. 정말 쉬워요. 정말 정말 쉬운데 이 디지몬을 얻기 위한 방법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계정을 만들고 여기 커뮤니티 누르시고, 자, 우편함 누르시고 보상 우편함 가시면 아마 다 다크나이트몬의 상자라는 상자가 있을 겁니다. 그 다크나이트몬 상자 받으셔가지고 다크나이트몬 상자 우클릭을 하게 되면 에보루터랑 그리고 데들리 엑스몬 5단알, 그리고 스컬나이트몬 5단알, 채용의 황제의 기운 1개, 그리고 포장된 디지크로스 칩 31치, 코드 크라운 3개가 있을 겁니다. 이 내용은 제가 밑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업데이트 내용 보시면 한 번 더 좋을 것 같고요. 이거를 이제 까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데들리 엑스몬 5단알, 그리고 스컬나이트몬 5단알, 5단알을 공짜로 주고 있죠. 얘들이 다 나중에 다크네스 바그라몬을 되기 위한 제로 디지몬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채용의 황제의 기운을 가진 상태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가진 상태로 여기에 채용의 하수인 할배문한테 오게 되면 어떤 퀘스트를 주게 되냐면 이 친구가 채용의 황제 퀘스트랑 채용의 기운 퀘스트를 얻게 됩니다. 자, 채용의 기운을 얻은 상태로 자, 디터미널 지하보건소 어디로 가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바로 어느 친구한테 가시면 되냐면 여기 보시면 한진섭이라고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가가지고 디터미널 지하소에서 가시면 되는데, 여기 가셔가지고 황제의 기운이랑 채용의 기운을 까게 되면요, 우클릭을 하게 되면 채용의 기운에서는 다크나이트몬이 소환이 되고요, 황제의 기운에서는 다크네스 바그라몬이 소환되게 됩니다. 이 친구들을 잡으면, 자, 다크나이트몬을 잡게 되면 채용의 조각을 하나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황제의 기운 다크네스 바그라몬을 잡게 되면은 이제 뭘 주냐면 약화된 황제의 조각을 주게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을 그 보상을 얻어가지고 다시 할배문한테 오게 되면요, 자, 채용의 기운, 이건 황제의 기운 하나 들고 있죠. 채용의 조각, 이거 아까 제가 뭐 잡아야 된다 했죠? 채용의 기운에서 뜨는 다크나이트몬을 잡으면 준다고 했죠, 보상으로. 자, 이거 7개와 채용의 황제의 기운을 얻게 되면은 바그라몬은 상자로 교환될 수 있습니다. 이거를 교환하게 되면 바그라몬의 상자에서 바그라몬의 이상과 신념과 그리고 바그라몬의 약화상태 5단화를 주고요, 경험치 사파이어와 약화된 황제의 기운을 얻게 됩니다. 자, 이거를 얻은 다음에 그 다음으로 바로 약화된 황제의 기운과 약화된 황제의 조각, 제가 아까 이 황제의 기운을 까게 되면 3개씩 준다고 했죠. 이거를 얻게 되면은 임페리엄 비셔스 BD로 바꿀 수가 있는데, 바로 이 임페리엄 비셔스가 다크네스 바그라몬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입니다. 퀘스트가 아니고 진화템입니다. 아주 사기죠, 사기. 그래서 정말 쉬워요. 어렵지도 않고 일주일만 참여하면 바로 다크네스 바그라몬 얻을 수 있고요. 공짜로 바그라몬 R이라든지 데들리 엑스몬 R, 스컬라이트몬 알까지 공짜로 주기 때문에 정말 정말 혜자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마리를 얻게 되면 이 세 마리를 디지크로스 칩 조그레스를 하게 되면 다크네스 바그라몬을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되면은 자, 두 번째 이벤트까지 알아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새학기 이벤트를 해가지고 리키한테 가면 또 새학기 이벤트를 주거든요. 리키 이벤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우개 연필 공책을 모아오는 겁니다. 새학기니까 지우개 연필 필요하죠. 공책도 필요하니까 이걸 어떻게 하냐면 요코하마 마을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뜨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몬스터를 잡게 되면 뜨기 때문에 이걸 60개를 총 20개죠. 20, 20, 20, 60개를 모으면은 자, 이 친구가 보상으로 뭘 주냐면 EP20이랑 책가방이랑 벚꽃 열쇠를 주게 됩니다. 자, 벚꽃 잎도 주고요. 이거를 얻은 상태로 EP 교환 반초레오문한테 오셔가지고 EP3 들어가셔가지고 새학기 실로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이 새학기 실 효과가 공격력 150이나 올려주는 아주 좋은 거거든요. 3000장 등록하면 150을 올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꾸준히 20일 동안 퀘스트 참여하셔가지고 꼭 이것도 실 마스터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실상 이번 이벤트 거의 다 마스터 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간중간에 또 숨겨진 그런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자, 또 뭐 있냐면 이건 이벤트라기보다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귀여운 감마몬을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메구미한테 오면 됩니다. 메구미한테 가게 되면은 D터미널로 오실 수가 있는데요. 자, D터미널 오게 되면 여기 은하준한테 말을 걸면 그 감마몬 4단 또는 5단을 랜덤화를 주게 되거든요. 그거를 까게 되면은 4단 또는 감마몬 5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감마몬 얻으면은 귀엽습니다. 자, 뭐 카노바이스몬도 있고 나중에 시리우스몬도 있고 해서 추후에 아마 고스게임 디지몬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디지몬 하나 공짜로 얻어놓는 것도 너무 좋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알아봤고, 이제 여러분들이 캐시와 관련해서 많은 질문을 주십니다. 레오님, 제가 게임에 돈을 조금 지르고 싶은데 어떤 걸 사야지 손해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캐시샵 들어오셔가지고 시즌 패스 슈퍼 프리미엄, 아마 channeling 분들은 지금 구매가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좀 있으면은 이게 뭔가 개선이 될 겁니다. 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즌 패스 슈퍼 프리미엄 오셔가지고 이거 5만원짜리 49,900원짜리 하나 사주고 시즌 패스 경험치 교환권 이거 20개 사주면 됩니다. 그럼 총 52,000원이 드는데 이걸 등록해가지고 여기 시즌 패스 보이시죠? 여기 들어오셔서 경험치 구매하신 다음에 여기서 30개 딱 해주면 레벨 30이 되거든요. 레벨 30이 되는 순간 여기 보시면 이 달성보상, 프리미엄 보상, 슈퍼 프리미엄 보상 3개를 다 얻을 수 있습니다. 레벨 1은 뭐 존마땡 황금 바나나, 그리고 백금 바나나, 스페셜 치킨 콤보 50개가 있는데, 자, 레벨 30까지 가게 되면 이걸 순차적으로 얻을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 어드벤처 테이머 랜덤 박스 하나 주고요. 디지몬 5단 하나 주고요. 새학기 장비 세트, 이게 사기입니다. 지금 종결급 장비라고 불릴 만큼 사기거든요. 여기에 적중도 800이랑 그리고 무엇보다 기한이 무제한입니다. 무제한 장비가 최초로 풀렸어요. 그래서 52,000원 정도 질러서 이거 사는 거 저는 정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정말 혜자기 때문에 이거 하나 정도 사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점핑 유저분들 거의 80% 다 있습니다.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레나몬한테 가면 이렇게 승천하는 업화 통행증 해가지고 쉬움 있을 텐데 아마 유저분들은 쉬움 말고도 일반 티켓도 다 있을 겁니다. 일반 티켓 따다다다 다 받아주고 하루에 한 번씩 꼭 받아주셔야 됩니다. 1일 퀘스트거든요. 받아주시고 혹시나 어려움 퀘스트가 뜨신 분들은 어려움 퀘스트도 꼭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움은 이 재료가 필요한데 재료 나와 있거든요. 현무몬 어려움 같은 경우는 상처의 정수 30개, 주장몬 업화의 기운 30개, 그리고 백호몬은 강철의 기운 30개, 그리고 내신의 기운은 청룡몬 어려움 30개 쓸 때 필요하고요. 그리고 판룡몬 어려움 던전은 음양의 기운 30개 있으면 되니까 꼭 이 퀘스트 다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레나몬 그리고 은하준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퀘스트 열심히 밀고 계실 겁니다. 지금쯤이면 아마 파일섬 해안가 가신 분도 계실 거고 서버 대륙 이미 넘어가신 분도 계실 건데 계속 밀어주시면 됩니다. 디마는 파일섬 지역이랑 그리고 서버 대륙 쪽이랑 서버 대륙을 넘어서 이제 도쿄 오다이바 지역 밀어주셔야 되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디지몬 미궁 쪽도 퀘스트 레벨 올려야 되니까 계속 계속 F47까지 밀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베르단디 터미널 메인 퀘스트 밀린다, 거기 밀어주시면 되고요. 신주쿠 밀어주시고 디지털 에어리어 쪽 밀어주시고 대리포 쪽만 밀어주셔도 디마는 거의 이제 퀘스트 쪽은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점핑 유저분들 일단은 뭐 많이 하려 하지 마십시오. 제가 말씀드렸던 이벤트들 참여하시고, 그리고 메인 퀘스트 밀어주시고요. 그리고 레벨업들 해주시고, 그리고 이런 점핑 보상 같은 것들만 잘 받아주셔도 점핑 이벤트 아주 잘 즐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건 제 방송 오시면 제가 생방송에서 또 친절히 알려드릴 테니까 물어보시면 되고요. 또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웬만하면 올려져 있습니다. 그거 한번 찾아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점핑 유저분들이 최대한 이제 점핑 이벤트 또는 이번에 디마에서 하고 있는 새학기 이벤트를 즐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 레바.